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김인숙 강사입니다. 오늘 함께 공부하게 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네이버 클로바 더빙이라는 것을 배워볼 건데요. 클로바 더빙이라는 서비스는 동영상에 인공지능 보이스를 다양한 목소리로 넣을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클로바 더빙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어, 어떤 영상이든 다 되는 건 아니고 지원 용량과 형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용량은 최대 오백 메가바이트까지, 시간은 최대 오 분, 형식은 MP4, MOV 파일, 그 다음에 화질은 최대 full HD, 천구백팔십, 천팔십 이 사이즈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브라우저는 네이버 웨일을 사용하시든지 구글 크롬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는 지원이 안 됩니다. 저는 사용하고 있는 크롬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 여시고 네이버로 들어갈게요. 네이버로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네이버 클로버라고 쓰면은 자, 여기 아래 네이버 클로버라고 나오죠. 여기 사이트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또 이 아래쪽에 보면 클로바 더빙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를 눌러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닫기 하시고요. 자, 클로바 더빙 시작하기. 근데 여기서 로그인 하라는 말이 나오죠. 이것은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이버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로그인 하시고 들어가면 또다시 창이 뜨네요. 자, 이게 처음에 만나는 프로젝트 창인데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처럼 여기에 주의사항이 몇 가지 나와요. 동영상은 full HD 이하고 해상도는 어, full HD 이하의 해상도고요. MP4, MOV 파일만 지원이 되고요. 최대 오 분 오백 메가바이트까지만 업로드 가능하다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파일은 최대 다섯 개까지 저장할 수 있는데 어, 최종 저장한 날로부터 삼십 일까지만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 안에 완성해서 MP4로 저장하고 끝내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프로젝트 파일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불러다가 수정할 수 있는 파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화면을 좀 줄이고요. 네, 여기서 새 프로젝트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보면 저는 미리 한번 만들어 봤기 때문에 여기에가 어, 프로젝트 하나가 나와 있는데 필요 없을 때는 여기 휴지통 눌러서 삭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 프로젝트 추가하기 해서 저는 이 프로젝트 이름을 장성향교라는 영상을 가져올 거기 때문에 장성향교라고 쓰겠습니다.
향교 하시고 시작 하시면 화면이 열려요. 화면은 단순합니다. 왼쪽에 위에 보이는 것은 미리 보기 화면, 그리고 이 가운데는 더빙, 즉 목소리를 어, 임, 그 더빙할 수 있는 내용을 여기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어떤 효과음들을 여기서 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타임라인으로서 영상을 가져다가 시간을 보면서 시간에 맞게끔 더빙 내용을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동영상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시고 장성향교라는 걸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시고 열기. 자, 가져오는 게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타임 막대, 여기서 이제 재생을 하면 그대로 만들어진 영상이 그대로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타임 막대를 어느 자리로 가져갈 건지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쯤에서 멘트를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빛이 고운 십일월 마지막 날 장성향교를 찾았습니다. 이제 이 멘트는 여러분들이 거기 영상에 어울리는 멘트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더빙 추가합니다. 자, 더빙 추가하시면 이 시간 막대가 있던 자리가 들어가는 게 보여요. 그리고 이 자리 밑에 이렇게 위아래 또 스크롤바를 이용하시면 위아래 창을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 자, 이 더빙을 했던 그 내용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아라라는 말이 나오고요. 시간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목소리를 바꿀 수가 있어요. 네 개의 목소리가 있는데 아라는 아라와 다이는 여자 목소리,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내용을 수정을 해야겠다. 그럼 내용 편집, 편집으로 가시면, 자, 내용 편집으로 가시면 다시 한번요. 내용, 내용 편집으로 가시면 여기에 글이 좀 빠졌다든지 아니면 오타가 나왔다든지 했을 때는 여기에다가 글을 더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음, 일 박 자, 이렇게 해서 덧붙여서 넣을 수도 있고요. 그런 다음에 반드시 나갈 때는 확인 버튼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효과음을 넣을 수가 있는데, 어, 뭐 축하하는 소리 같으면 뭐 박수 소리를 넣어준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들었으면 효과음 추가 눌러주시면 이 아래에 어, 더빙한 내용과 그 효과음까지 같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효과음도, 효과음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더빙을 좀 하나를 더 해볼까요? 자, 이쯤에서 하나를 시간 막대를 좀 끌어다 놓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는 한지 체험 염색, 그 다음에 다도, 뭐 등 여러 가지 체험 행사들을 했는데 등을 체험하는 좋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었습니다. 적고 더빙 추가 하시면 거기에 맞게끔 또 들어갑니다. 뭐 여기에 뭐 환호 하나 넣어주셔도 되고요. 뭐 메시지 넣어주셔도 추가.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아래 움직이면서요, 화면을 이동하면서 내가 놓고 싶은 자리에 이제 갖다 넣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총 영상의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이 분 사십일 초짜리 영상이에요. 그래서 어느 자리에다 넣을 건지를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시면서 이동을 하시면 되니까 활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더빙 내용은 오른쪽에 보시면 더빙 목록 추가라고 또 보입니다. 여기를 눌러서요. 더빙했던 내용들이 여기 보이시죠? 예, 그래서 뭐 이거를 시간을 이용을 하면서 여기다 쭉 그냥 밑에 타임라인 이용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불필요한 것은 삭제, 여기 휴지통 보이시죠? 삭제, 아니면 전체 삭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보이스 목소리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보이스 전체 보기 하시면은 이와 같이 보이스의 목소리들이 같은 아라 목소리지만 기쁨, 그 다음에 슬픔, 낮은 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아라의 기쁨 목소리로, 네, 뭐 어떤 체험 행사 보니까 기쁨 목소리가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넣고 여기서 들어갑니다. 그럼 다시 한번 앞으로 가서 한번 들어볼까요? 음.
하늘빛이 고운 십일월 마지막 날에서 일박 이일 체험하기 위해.
좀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저 오른쪽 아래 보시면 프로젝트 저장이 있고 다운로드가 있어요. 지금 여기 스크롤바가 몇 개가 있냐면 웹상에서 스크롤바가 하나 있고요. 위에 효과음 사이에 하나가 있고 또 타임라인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안 보인다 하지 마시고 이 스크롤바를 이용해서 위아래 움직여 주시면 되겠고, 아래쪽에도 스크롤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움직이시면은 화면에 끝까지 볼 수 있으니까 영상에 맞는 곳곳에다가 멘트를 넣으시면은 더 좀 멋진 영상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음, 여기 하기 전에 프로젝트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프로젝트 저장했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까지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해서, 자, 다운로드 보시면 이게 음, 상업적인 용도로는 절대 사용할 수 없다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그 기업이나 단체 등은 제휴, 뭐 제한 신청으로 문의해 주세요 이런 말이 나오죠. 우린 개인으로 쓸 거니까 그대로 뭐 확인만 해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다운로드를 하시는데 개별 더빙 파일로 저장을 할 거냐, 아니면 음원 파일만 할 거냐, 음성만, 또 영상 파일로 할 거냐. 우리는 이 영상에 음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 파일로 저장을 하셔야 되겠죠. 영상 파일로 해서 음, 잠시 기다리시면 파일 다운로드 준비가 되고요. 예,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여기서 영상이 너무 큰 걸 가져온다든지 하면 웹상에서 하다 보니까 여기서 또 멈춤 현상도 가끔 한 번씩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기다려 주시고 저장 위치를 어디로 할 거냐. 자, 저는 내 피씨 밑에 동영상에다 하겠습니다. 동영상에다가 장성향교라고 뭐 그대로 쓰셔도 되고 또 여기서 이름 바꿔주셔도 되고요. 파일 형식은 엠피포가 되겠습니다. 그대로 저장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저장이 되면서 끝나요. 자, 여러분들을 만든 영상에 이렇게 여러 가지 에이아이 보이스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목소리 삽입해서 더빙을 잘, 그 내용을 잘 쓰셔야 되겠죠. 오타 없이 내용을 쓰시고 더빙해서 멋진 영상 만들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